예주 봐봐.
아빠 봐봐, 예주 아빠.
왔다.
현진, 여기 봐봐.
근데 왜 파란색은 안 오지?
기분 예주머리에 올라가지?
모르겠어.
이?
비가 와서 너무 좋은가 봐. 그치? Oh my god. 다 온다, 다 온다, 다 온다. Oh my god. 나도 좋아.
잠깐, 예주 먼저 가자.
좋아. Oh my god.
예주를 찍어줘.
오, 밟힐 것 같아.
응, 발 조심해. 야, 현진이 일로 와, 현진이 일로 와.
어.
예주야, 발 조심해. 발 움직이지 마.
왜 이래? 난리 났어? 아.
현진이 손 좀 들어봐, 좀 들어봐.
Oh my god. 어. 하늘색
빨리 손대, 손대. 손대, 빨리 손대. 예주 빨리 손대.
애기 양도 먹었으면 좋겠는데.
이렇게 줘, 그냥.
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.
이 새끼 양인데?
새끼 양인데.
얘기 안 해줘도 되나?
제가 머리 껴서 어떡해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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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우와, 엄청
네가 양 봤어? 아, 그래, 끌지는 말고 예주야. 어. 아니. 어.
아빠 나
겁 되게 많다. 뿔 봐, 뿔.
아빠 근데 얘 이거 먹으면 안 돼. 얘도 안 되지. 근데 이건 나무가 아니잖아.
오, 엄청. 아, 신발 밟지 마.
아빠 삐졌구나.
아니 이게 원래 이래, 봐봐.
Oh my God! 사슴 뿔 같아요.
현진 튜브입니다. 제가 유튜브를 다시 시작할 건데요. 이제 제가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제 여동생도 같이 할 겁니다.
안녕하세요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이제부터 저희의 일상을 보여주겠습니다.
새로운 유튜버예요.
Let's go!
Let's go!
할 수 있어. 넌 안 먹잖아.
잠깐만.
우와.